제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해하지 마십시오 저에 대한 어떤 소식을 들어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단한 번만이라도 만나게 해줄 수 있겠느냐? 떠나자, 다른 데 가서 살자 죄인이라는 오명을 쓰고 정당에 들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? 해서 관복까지 모두 반납하겠단 말이오? 내 이름까지 사칭해 그 아이를 불러낸 걸 보면 우리 가까이에 있는 자다 용서치 않을 것이다 역적의 딸년 따위를 마음에 둔 것이냐? 저는 조악하고 천박하더라도 저만의 그림을 그리며 살겠습니다 어쩌다 라훈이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되었느냐? 내가. k b